빵빵한 난초 보면 사랑이 넘쳐요. 그래서 물 주지요. 자꾸 자꾸 주지요. 쭈글쭈글 난초 보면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물 주지요. 자꾸 자꾸 주지요. 어쩔 수 없지요. 사랑이 넘치니까 그래서 죽지요. 마음이 심란해요. 걱정할 것 없어요. 바람을 불어줘요. 그러면 안 죽어요. 근심이 날아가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난종방송 난알아요 난생 이청입니다. 반가 반가. 아, 봄이 오니까 다양한 꽃들이 펴서 뭐부터 판매를 해야 될지 소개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덴드로비움은 저희가 이제 빅 세일을 한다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꽃대가 저희가 이제 빅 세일을 한다는 거는 주로 원종들 있잖아요. 아노스뭄, 아필름, 그 다음에 parishii 이런 계통들인데 그 종류가 그 안에서도 꽤 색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있다가 아직 꽃대가 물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 확인하면 저희가 빅 세일을 들어갈 거고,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총 17가지 준비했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2025년 2월 24일 월요일이고요. 첫 번째는 뷰티 하모니. 이쁘죠? 뷰티 하모니는 아주 아주 오래된 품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쁘죠. 말 그대로 뷰티 하모니입니다. 그리고 전주에 팔았던 그 사쿠라 히멘가, 걔는 약간 연한 톤인데 얘는 색이 연하긴 한데 이 끝쪽 있죠. 그 엣지 쪽이 붉게 들어가고 색이 훨씬 더 화려하고 또 향도 맡아보면 네, 아주 달콤한 향이 나는 그런 품종이고, 요렇게 몇 송이 피든 아니면 몽오리로 가든 해서 꽃대가 달려서 갑니다. 꽃대가 달려서 가고, 이게 장점은 누구나 정말 쉽게 키울 수 있는 거, 입문자한테 딱 추천드리는 게 이제 보통 덴드로비움인데, 얘는 그 중에서도 더 쉽게 키울 수 있고 아주 크가 크는 게 아니라 적당한 사이즈의 키에서 전체적으로 다 퍼지는 거라서 아주 멋있고, 부작을 했을 때도 멋있고 분으로 키워도 되고, 그 다음에 키우다가 이런 고아 같은 거 있죠. 이게 싹들이 생기면 많이 생겨요. 생기면 따서 부작으로 할 수 있고 또 번식해서 지인들한테 선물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죠. 그래서 1번 덴드로비움 꽃대 있습니다. 뷰티 하모니는 3만원인데 세일해서 2만원입니다. 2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2, 3, 4번입니다. 2, 3, 4번은 다 덴드로키룸입니다. 덴드로키룸 중에서 첫 번째는 테넬룸. 테넬룸은 지금 꽃대 얘도 있습니다. 꽃대 달려서 가요. 근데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잘 모를 정도로 이렇게 <clears throat> 작은 게 일 때는, 근데 크면 쫙 흰 눈이 덮인 것처럼 쫙 보이고 꽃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조금해서 여기 지금 핀 거예요. 여기 꽃대는 아주 작은 꽃들이 수도 없이 쭉 달려서 이렇게 늘어지게 돼 있고, 얘도 재배가 비교적 쉬운 그런 품종이고, 입문자용한테도 좋습니다. 2, 3, 4번이 다 덴드로필름인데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덴드로필름 2번은 테넬럼이라서 꽃이 이렇게, 얘의 특징은 꽃이 눈에 확 띄진 않지만 이렇게 진짜 거의 뭐라 그래야 돼요. 야들야들한 잔디 같기도 하고 산들산들해서 굉장히 이쁘고, 요걸 제가 작년에 판매할 때 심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얘는 지금 꽃이 안쪽에서 펴갖고 지금도 픽주 전체로 피고 있어요. 그래서 해고에다가 사실은 부작한 건 아니고 요렇게 빼면은 요런 식으로 제가 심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 그래서 여기다가 껴서 이렇게 키우는 거고, 이거 테네룸은 <clears throat> 제가 판매 금액이 2번 테네룸은, 덴드로필름 테네룸은 20,000원인데 15,000원입니다. 요거 15,000원이면 정말 저렴한 거죠. 15,000원에 판매를 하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는데, 큰 사이즈는 저한테 문자 주문할 때 문의드리면 그건 따로 별도로 판매하겠습니다. 큰 사이즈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3번 풀체리멈, 풀체리멈이 정말 이쁘죠. 요거는 정말 소형종이에요. 근데 얘는 특징이 꽃은 이게 뭐 보리 같기도 하고 하는데 실물로 보면 되게 부드럽고 좀 우아한 그런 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샘플이고, 요거는 그 작년에 제가 샘플을 심었는데 1년 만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죠. 그리고 요거의 또 다른 매력은 벌브가 아주 아주 매력적이에요. 동글동글한데 색감이 있어요. 색감이 살짝 뭐라 그러죠? 감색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고, 잎도 보면 잎 뒤쪽 면이 나올 때 이렇게 선이, 빨간 선이 들어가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키우기도 정말 쉽고, 테네룸인데 이것도 꽃대 있어요. 꽃대 있는데 지금 요 정도 선, 이건 제가 요거 두 개는 샘플이고, 요 정도 선에서 꽃대가 보통 2대, 3대 뭐 요 정도 달려서 나갑니다. 이렇게 꽃이 없을 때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쁜 그런 품종이죠. 그래서 2번 덴드로필름 테넬룸은, 3번 덴드로필름 풀체리멈은 이렇게 해서 30,000원인데 25,000원입니다. 25,000원이고요. 사실 얘는 옛날 처음에 들었어요. 제가 SP라고 들어와갖고 이름도 모르고 정말 몰랐었는데 간신히 찾았죠. 그만큼 얘도 되게 귀한 그런 품종이죠.
다른 데 없더라고요. 거의 없어요. 다른 나라에도 별로 없더라고요. 대만에서도 못 봤어요, 제가. 그리고 <clears throat> 4번 <clears throat> 웬젤리아이, 얘도 꽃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보리처럼 나오는 거 있어요. 이렇게 좀 삐죽삐죽 나와서 꽃대 다 있어요. 지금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4번은 덴드로킬럼 웬젤리아인데, 웬젤리아이 중에서 레드예요. 붉은 계통인데 이게 저희가 작업하다가 작년에 좀 섞여서 일부 받으신 분 중에서 옐로우, 노란색이 <laughs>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 20개나 30개 중에 한두 개 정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웬젤리아이도 정말 멋있죠. 이렇게 쫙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빨갛게 쫙 나와갖고 이게 나무 부작해도 이쁘고요. 그 다음에 분해 놔둬도 있고 정말 이뻐요. 이게 난초꽃 같지 않은데 정말 좀 뭐라 그래야 돼. 하여튼 또 다른 느낌. 카틀리아나 화려한 꽃들에 비해서 좀 산들산들한 그런 느낌이 있는 품종이라서 정말 좋죠. 4번 덴드로킬럼 웬젤리아이는 25,000원인데 이렇게 해서 저희가 18,000원이에요. 18,000원이고, 요거를 제 상품 구성을 어떻게 했냐면, 처음 구매하신, 뭐 한두 개, 얘 두 개는 갖고 있고 하나는 안 갖고 있고 그러신 분도 있는데, 처음 이 난초를 접하신 분도 있어요. 이게 제가 그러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특히 관엽류 좋아하시고 선을 중시 여기시는 분한테는 딱인데, 요게 그렇다고 키우기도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입문자용으로도 좋고, 요거는 요렇게 2번, 3번, 4번 요 세트입니다. 2, 3번. 나는 이거 한 방에 다 구입하고 싶다. 아니면 이번 기회에 구입해 갖고 선물로 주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딱 좋아요. 이게 봄철이니까 이제 선물 나갈 때 많잖아요. 그러면 이게 5번이에요. 덴드로킬럼 세트예요. 2, 3, 4번. 그래서 총 75,000원인데 확 세일해서 48,000원. 이 세트를 48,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구입하셔도 되고, 이렇게 구입해서 지인들한테 이렇게 선물해줘도 아주 좋죠. 그죠? 이런 톤을 좋아하시는 아주 여리여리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친구한테는 이런 걸 선물하고, 아주 강렬한 노란 아니면 붉은 계통이면 이런 걸 선물하시고, 또 특이한 거 원하시고 잎선이 그러니까 좀 미니 타입 원하시면 이런 거 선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번은 덴드로킬럼 2, 3, 4 세트로 해서 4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6, 7, 8, 9가 다 막실라리아입니다. 막실라리아. 첫 번째는 6번은 막실라리아 순키아나죠. 검은색 꽃이 피고 향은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돼, 달콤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한약향하고 좀 섞인 그런 비슷한 향인데, 향보다 꽃이 특이해서 많이 키우고, 예전에는 아주 고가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생산이 많이 늘어나면서 단가가 저렴해졌죠. 그래서 막실라리아 7번 꽃대 있어요. 순키에이나는 25,000원인데 20,000원이고요. 순키에이나. 그 다음에 막실라리아 포피로스텔. 포피로스텔도 얘가 정말 키우기, 얘도 부작했을 때도 좋고 화분에 넣었을 때도 꽃이 피면 되는데 약간 춘란 같은 느낌도 있어요. 물론 벌브도 있지만 이런 게 꽃대죠. 꽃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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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몇 년 키우면 이렇게 쫙 2, 3년 키우면 꽃이 어마어마하게 생기고 향도 아주 달콤한 향이 나는 그런 품종입니다. 매년 이때 되면 무조건 뽑습니다. 이것 꼭 피우는 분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얘는 정말 꽃대는 잘 나오는 그런 품종. 키우기만 하면 꽃대가 잘 나오죠. 7번 막실라리아 포피로스텔은 여기가 20,000원인데 얘는 정말 딱 반 잘라서 10,000원입니다. 10,000원. 그래서 막실라리아 키울까 말까, 입문자 중에서 이거 난이 어렵지 않을까 이런 분들한테 키우기도 정말 쉬워요. 그래서 이건 요렇게 해서 요거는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8번. 얘는 좀 희귀템이에요. 막실라리아는 전부 다 남미 쪽에서 자생을 하잖아요. 근데 국내에 뭐 아까 뭐 송키아나도 되게 옛날에는 귀했었는데 지금은 좀 구하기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거고, 하지만 얘는 아직까지 희귀한 거죠. 8번은 막실라리아 루펜세스라는 건데 꽃을 직접 보면 꽃 너무 이뻐요. 얘도 꽃대는 있는데 받으실 때 되면 뭐 그죠? 계속 올라오는 중이니까 받으셔도 현재 있는 꽃은 지고 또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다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오니까 꽃이 너무 이쁘죠. 그리고 펄이 아주 아주 이쁘게 들어갔는데 또 하나 뭐냐면 얘는 향이 굉장히 향긋한 향이 납니다. 그래서 막실라리아 요새 이쪽에서 향 있는 막실라리아도 찾는 분들 많아갖고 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8번 막실라리아 잎도 좀 독특해요. 루펜센스는 이렇게 해서 8번에 65,000원입니다. 꽃대 있어요. 꽃 되게 정말 이거 뭐라 그래야 돼요? 꽃이 같은 얘도 약간 춘란 느낌이 들면서도 그런 느낌의 그런 꽃하고 비슷한데 너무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꽃이죠. 그리고 9번도 막실라리아 덴사. 이거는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얘도 향이 좋습니다. 덴사도 꽃대 있어요. 꽃대 있어서 나갔는데 얘는 꽃이 좀 져가는, 받을 때 좀 약간 져갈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 사이사이에서 또 올라올 수도 있는데 다 올라오는 건 아니니까 덴사도 되게 독특한 원종이죠. 9번 막실라리아 덴사 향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독특하죠. 얘도 덴사는 50,000원인데 40,000원에 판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갔나? 얘도 아주 희귀한 애죠. 얘는 마데가스카르에서 온 거고 Angraecum입니다. Angraecum 중에서 보통 뭐 DDR에도 있고 레오니스도 판매했었고 크리스투드는 엄청 크고 막 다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넝쿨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반다 같은 느낌이라서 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품종인데, 얘는 Angraecum calciorus라 해서 꽃이 피면 이렇게 그런 어떤 톤이냐면 약간 이거 green, yellow green 같은 그런 톤으로 피면서 꽃대가 길어요. 이렇게 쭉 길어지고 피고 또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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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얘는 밤에 향이 납니다. 밤에. 보통 Angraecum이 밤에 향이 나는 종류들이 몇 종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얘도 밤에 향이 나고요. 향이 아주 달콤하고 좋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도 특이한 거 원하고 부작했을 때도 이쁘고요. 부작하기도 쉽고. 그래서 10번 Angraecum calciorus는 저녁에 나는 향이죠. 39,000원입니다. 39,000원이고, 다음이 <laughs> 제가 맨날 이거 심비디움입니다. 심비디움인데 현애 스타일이에요. 현애라는 건 꽃이 이렇게 국화도 현애가 있잖아요. 이렇게 늘어져서 쭉 처지는 스타일에서 지금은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게 생겼어요. 아기자기하고 소형종입니다. 신비 보통 되게 크잖아요. 소형종이에요. 다 커봐야 이 정도밖에 사이즈 안 되고 등치만 커지면 꽃이 사방에서 촥촥촥 늘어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향은 약간 미향이 나는 그런 품종인데 당시 얘는 인기가 많았었죠. 얘는 심비디움 중에서도 사라진 아이스 캐스케이드라는 품종이고 미국 난협에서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품종이죠. 이렇게. 근데 얘는 꽃대는 없고요. 받으실 때는 꽃 없는 거요. 요렇게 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키우기 아주 쉽고 이런 미니 타입 심비디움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딱이죠. 11번, 그러니까 추위도 잘 견디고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울 때 아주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12번, 11번 심비디움 사라지는 3만원입니다. 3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12번이 전에 판매했을 때 인기 있었던 품종입니다. 카틀리아 바이올라시아인데 플라미아하고 세미알바, 스트리아타하고 크로싱한 품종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올 때 좀 진한 striata, 그러니까 거의 T4 계열의 striata부터 아주 좀 흐린 semialba 같은 striata부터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나옵니다. 이게 지금 꽃이 폈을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정도. 그러니까 어떻게 필지 모르지만 주로 요 다섯 가지 선에서 꽃대가 나오는 그런 품종이죠. 바이올라시아는 사실은 얘는 정말 실물보다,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꽃이 이쁜 그런 품종이죠. 고급스러운 품종입니다. 카틀리아 12번 카틀리아 바이올라시아는 이렇게 해서 35,000원이고요.
다음에 심비디움이 아니라 <laughs> 카틀리아 13번 싱잉 팬시 골드는 지난달에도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꽃대 있어서 나옵니다. 보통 이렇게 세 송이 또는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게 송이가 많으면 당연히 좋다고 생각하지만 뭐 두 송이일 땐 꽃이 더 크게 피고요. 한 송이일 땐 더 크게 피고, 세 송이일 땐 좀 적게 피고, 단 등치가 커지고 이게 오랫동안 묵으면 그때는 꽃도 크고 송이가 많이 들린 다화성인데, 제가 지금 하나 샘플로 여기 심어와 봤어요. 얘는 쌍대로 나와서 하나인데, 여기 이런 매력이에요. 이 품종이. 좀 매력적이죠. 그죠? 이렇게. 그 향은 아주 강한, 대륜 카틀리아처럼 강하진 않은데요. 얘가 향이 이렇게 딱 보면, 네, 아주 달콤하고 은은한 향이 나고, 그래서 좋고, 꽃을 1년에 한 두 번 정도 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화성입니다. 이렇게 다화성이라서 요건 샘플이고, 받으시면 이렇게 꽃 보실 수 있고, 꽃은 이 꽃은 자체는 이 정도는 펴요. 무조건 이 정도는 피고, 세력이 좋아지면 꽃은 훨씬 더 커집니다. 커져요. 지금 요게 꽃 크기가 한 6 정도, 6 정도, 근데 8에서 9 정도 사이즈가 커지는 매력적이고, 아주 노랗고 잎이 레드 계열이 들어가고 눈에 확 띄는 그런 품종이죠. 그리고 그래서 얘가 13번 카틀리아 싱인 팬시 골드는 이것도 대만에서 수상경에 있는 품종이에요. 40,000원인데 35,000원이고 꽃대 있습니다. 꽃대 있어서 나가고, 그 다음에 14번 얘는 종신 판단인데 그 판다가 판단가, 내가 꽃대 이렇게 있어서 나가고요. 약간 긴 스타일인데 종신 판다는 보면 꽃이 알록달록해요. 그래서 외부 바깥쪽에는 붉은색이 있고 안에는 노란색이 있어서 아주 독특하게 생긴 그런 카틀리아에서, 이게 이것도 사진으로 보면 왜 이러지? 근데 실물로 보면 굉장히 매력적이고 아주 독특한 화형을 갖고 있는 그런 카틀리아입니다. 향도 있고요. 향도 좋고. 그래서 14번 카틀리아 종신 판다 킨먼이에요. 이거 45,000 이렇게 꽃대에 달렸고 45,000원인데 저희가 35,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15번은 카틀리아 엘도라도 티포, 카틀리아 루드메니아 티포 아서 채드윅이라서 저희가 지난주에 판매했을 거예요. 지난주에 판매해서 모종으로 판매해서 인기가 많았었는데, 얘는 그 중에서 저희가 좀 큰 아이를 먼저 들어와서 키웠던 품종이라서 올해 꽃이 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면 사이즈가 여기 벌브가 한 6cm, 요거 크면 거의 개화 사이즈예요.
그래서 등치가 있죠. 그래서 이거 꽃을 지난주에 거보다 좀 빨리, 훨씬 더 한 2년 정도 빨리 보겠죠. 1, 2년 정도 빨리 보고 싶다 이런 분들. 그래서 엘도라도 티포하고 카틀레야 루드마니아 티포 아서 체드윅하고 크로싱해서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얘는 뭐 첫 개화니까 그런데 꽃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엘도라도 느낌도 나면서 루드마니아. 근데 보통은 두 가지 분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루드마니아를 닮았는데 화형은, 근데 화색, 그 안에 색토는 엘도라도를 닮은 애들가 있고, 주로 그런 형태로 나오는데 또 엘도라도 화형으로 나오는 애들도 있어요. 화형 자체가 있어갖고 당연히 향은 당연히 좋게 좋을 거고요. 그래서 15번 카틀레야 엘도라도 티포하고 카틀레야 루드마니아 티포 아서 체드윅하고 크로싱한 거는 여기 몇 개 없습니다. 이건 딱 이렇게 해서 75,000원입니다. 꼭 빨리 보고 싶은 분들은 이거를 국내에서 핀 적도 없고, 그렇죠? 다른 데서 핀 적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처음으로 꽃을 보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얘는 15만원 이렇게 해서 75,000원이고요. 네, 16번은 작년에 처음 들어서 판매했는데 아직은 좀 어린 편입니다. 근데 뿌리가 좀 내렸고 이제 안착이 됐어요. 작년에 브라질에서 수입하자마자 저희가 판매를 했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심어서 뿌리가 많이 돌진 않고 어느 정도 살짝 돈 그런 품종인데, 이 품종은 노빌리어 원하시는 분 중에서 아, 노빌리어를 한번 키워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단가가 착하니까 저렴해서 착한 가격에서 한번 키워보시면 하는데, 얘는 카틀리아 네이티바에서 거의 자연 개체에 가까운 알바죠. 알바하고 카틀리아 노빌리어 세미 알바입니다. 세미 알바 리오 베멜리오, 리오 베멜리오, 이름이 어렵네요. 베멜리오 하고 크로싱해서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알바 센스나 세미 알바, 아주 옅은 세미 알바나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마. 그리고 화형은 지금 옆에 좌측에 있는 알바보다는 조금 더 둥글게 나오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어떤 색깔이 나올지 참 궁금한 그런 품종입니다. 16번 카틀리아 DNO 001 카틀리아 노빌리어 알바하고 세미 알바 리오 베멜리오하고 크로싱한 거는 이렇게 해서 65,000원입니다. 이 사이즈예요. 65,000원이고, 그 다음에 17번은 카니아. 이거는 올해 키우면 내년에 첫 개요. 이게 보기보다 요 정도 사이즈인데 어린 묘에서 커서 지금 벌브가 한 3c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등치에 있어서 이거 다음 촉 나오면, 뿌리 내리고 다음 촉 나오면 이 정도까지 크죠. 올해는 어렵지만 내년에는 첫 개화가 그래도 가능한 그런 품종입니다.
얘는 카틀리아 퍼포라타 중에서 카니아인데 그 중에 CH#12라고 에스크라라는 거 CH하고 크로싱이 있는데 보니까 꽃이 이미 폈어요. 핀 거 보니까 화형 이뻐요. 화형 마음에 들고 화색은 세라제 있잖아요. 체리보다는 살짝 흐리고 카니아보다 살짝 진한 그런 톤으로 나오네요. 그리고 벌써 이게 크게 꽃을 본 게 있어요. 이건 모주겠죠, 처음에. 그래서 17번 C2268 카텔리아 카니아. 카니아 없으신 분한테는 딱입니다. 카니아 색깔. 그리고 얘네들은 좋은 게 꽃이 없는 5월에서 6월 사이에 꽃이 카틀리아 꽃이 피기 때문에 아주 아주 고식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딱인 그런 품종이죠. 그리고 꽃이 대형이고 크기도 한 40cm, 50, 60cm 이상 되는 대형종입니다. 그래서 17번은 카틀리아 카니아는 이렇게 해서 78,000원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벌브가 아주 이쁘고 탐스럽고 귀여운 이 친구는 도토리 같기도 하고 이런 품종은 저희가 가끔씩 팝니다. 아주 가끔씩. 이거는 엔시클리아예요. 엔시클리아인데 일반 엔시클리아하고는 우리가 보통 엔시클리아가 원종들이 많이 보급되는데 얘는 <clears throat> 되게 희귀하죠. 브라질에서 저도 구입을 했고 국내에 없어갖고 대만에도 없고 그래서 <clears throat> 브라질에서 직수입을 했는데 요거는 작년에 들어와서 1차 판매하고 제가 작은 분에서 키우다가 뿌리 내려서 지금 Orchidia 토분으로 이렇게 갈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꽃이 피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자, 얘는 엔시클리아 중에서 폴리아이라는 품종이고 꽃은 보면 일반 엔시클리아가 좀 틀려요. 약간 멀리서 보면 카틀리아 같기도 하고 아주 오묘한 갈색 톤으로 되어 있고 약간 베노사끼가 좀 이렇게 들어가 있죠. 베노사는 아니고 베노사끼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잎맥이 이렇게 살짝 보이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향 당연히 좋고요. 18번 카틀리아 브라질 엔시클리아 폴리아이는 이렇게 해서 24만원입니다. 24만원이고요. 자, 이상으로 마쳤습니다. 마쳤고 <clears throat> 이번 주 어제 저희가 아름다운 스님하고 방송했던 것 중에서 이제 궁금하신 거 물어봤더니 뭐 병충해 관련해서도 궁금하시다고 하고 또 몇 분 또 다른 질문들이 있어서 그거는 날짜는 서로 날짜를 조율해야 돼 갖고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전시회 준비도 해야 돼요. 봄 전시회도 준비도 해야 돼. 아직 날짜를 아주 정확하게는 잡지 못했지만 보통은 큰 전시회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대대적인 거는 1년 전에 날짜를 먼저 다 픽스 해 놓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직 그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가장 꽃이 많이 필 때 동남아 꽃과 남미 쪽 꽃이 같이 어우러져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대를 찾고 있는데, 그게 제가 볼 때는 한 3월 중순 정도, 중순에서 중순 좀 더 넘어가면 그 사이에 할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고 하도록. 근데 그때 바로 그 전이니까 한 다음, 그래서 제가 볼 땐 다다음 주 정도 촬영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만약에 서로 바빠 조율이 안 되면 현장에서 이 장소 전시장에서 암산스님하고 같이 방송할 예정이고, 그 전에는 제가 그냥 간략하게 그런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궁금하신 것들을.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난팔아요. 총 18가지. 어휴, 이렇게 18가지 해도 저는 엄청 긴 것 같아요, 느낌이. 를 끝냈고요. 지난주에 판매했던 거는 이번 주 수요일쯤에 목요일 날 재배법 나갈 거고요. 항시 이렇게 판매나 이런 거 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그건 제가 체크했다가 그 난팔아요 재배법 시간에 이럴 때 설명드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아, 이게 정말 궁금하다, 이거 왜 이럴까, 이런 거 너무 어려워요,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